안녕하세요. 홍길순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가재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먼저 구독 눌러주세요. 음, 저희가 가재를 키우게 된 계기는 저희 영상에서 가재 일부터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블루크로우 가재를 키우면서 이 한 마리도 어, 어떻게 키워야 되냐 고민도 많았었는데 어, 거기다가 덜컥 여자친구까지 데리고 왔어요. 저희 아이가 순놈이더라고요. 합사 때부터 신경을 많이 썼어요. 저희 아이랑 데려온 아이랑 크기 차이가 많이 나서 어, 합사 때 많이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크기 차이도 많이 났는데 또 같은 어항에 넣었을 때 싸우지도 않았어요. 그냥 서로 마주치면 놀라서 도망, 서로가 도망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한 달여 지내다가 올해 초부터 얘네들이 조금씩 하는 행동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는 저희 파랑이가 모로 누워있는 모습까지 보여요. 그래서 이게 뭔가 찾아봤더니 교미를 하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행동이라고 하는데 교미를 하는 장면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얘가 진짜 교미를 하고 나서 포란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인 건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응? 짠.
어, 하, 어, 엄마, 뒤에 어, 파란색이 있어.
같이 있지? 응, 같이 있다.
응, 들어갔다.
들어갔다. <laughs>
엄마 찍어봐.
아우, 이쁘다.
엄마 사, 사진 찍어봐.
맞지? 우리 파랑가, 어, 블루크로우 십일월 이십육일 날 저희 집에 왔거든요. 그래서 합사가 되지도 않고, 어, 그렇다고 싸우는 것도 아닌데 스펀지 여과기 뒤에 막 붙어서 뭐 벽타기만 하고 잠깐 잠깐씩만 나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집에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딱 한 달 만인 것 같은데, 어, 이 녀석들 볼 때마다 새롭고, 어, 이런, 어, 오늘은 새해, 새해에는 더 좋은 모습을 <laughs> 보여주려는지 이렇게 집에 같이 들어가 있네요. 아기들도 볼 수 있을지. 그래도 오늘 아침에 이런 모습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이뻐라. 왜 또 후지네? 아니, 이름을 원래 얘가 파랑이었는데 <laughs> 왜 어깨가 됐는지 모르겠네. 어깨 무서워?
파란 가재나 하늘색 가재 계속 가, 엄마 같이 얘기하는 거니까?
어, 같이 있어 집에. 어, 어, 얘기하고 있어. 아이고 이뻐라.
무슨 얘기일까?
글쎄. 어, 얘 누워있네. 아까는 밖에 있었는데. 야, 어깨. 너 뭔 짓을 한 거야? 어, 또 뭐 하는 거지?
어, 우리 파랑이가, 음, 아까 옆으로 누워있고, 어, 누워있는 모습이 보이고, 그래서 혹시 포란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 증상이 그 증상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도 옆으로 모로 누워있거든요. 집 앞에 이렇게 딱 지키고 있어서 더 이상 자세하게 보이지는 않아요. 음, 계속 좀 지켜봐야지 될 것 같고, 혹시 교미를 했다면 얼마 만에 포란을 하는지를 몰라서 한번 계속 지켜봐야지 될 것 같아요. 문 지키고 있어. 쟤 지금 뒤에 뭐 하는 거지? 진짜 얘네들 교미했나? 이렇게, 어, 저희 파랑이가 옆으로 누워 있어요. 어, 어제부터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많이 보이고, 그리고 우리 어깨, 우리 어깨도 집에서 잠깐 나왔다가 들어가고 계속 여기 은신처에 같이 숨어 있어요. 알짜기가 맞는 건지, 어, 며칠 더 지켜봐야 하는지 모르겠네. 가재는 처음이다 보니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모르겠고, 한번 한 며칠, 며칠 지켜봐야지 될 것 같아요. 꼬리도 감고 다니는데, 어, 포란한 모습도 보고 싶네요. 음, 우리 파랑이가 틈만 나면 저렇게 옆으로 누워있어요. 꼬리는 동그랗게 감고 있고, 우리 어깨는 왜 저기 있을까? 포, 포란하면은 저렇다고 하던데 진짠가? 더 기다려야 되는가? 오! 이러다가 며칠 있다가 막 주렁주렁 알 달고 나오는 거 아니야?